안녕하세요. 게임캐스터 손은설입니다. 오늘은 디플러스 기아 켈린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2024 LCK 서머 스플릿 66번째 매치에서 광동 프릭스를 상대로 디플러스 기아가 승리를 가져왔습니다. 승리 소감 궁금한데요.
오늘 되게 쉽게 이길 줄 알았는데 이번 두 번째 세트에 약간 살짝 저는 모습 보여줬어가지고 살짝 개인적으로 아쉬운 모습 보여준 것 같아가지고 살짝 아쉬운 것 같아요.
네, 최근 T1 그리고 젠지 강팀 상대로 모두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셨지만 아쉽게도 승리는 가져오지 못했습니다. 이 두 경기를 통해서 어떤 부분을 보완했을까요?
일단 swap 과정에서 운영이나 뭐 그런 부분에서 많이 준비했었고, 그리고 저희도 많이 준비했고 대처하는 방법도 준비했고, 그래서 그리고 상대가 뭘 잘하는지 플옵 때 어떻게 할지 뭐 그런 얘기하면서 지냈던 것 같아요.
네, 오늘은 부족했던 부분들이 싹 다 보완된 그런 경기력을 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1세트 밴 픽 조합이 특히나 독특했는데요. 517일 만에 탑 리신이 나왔습니다. 이 나온 배경과 또 경기를 어떻게 풀어가고자 했는지 들어볼 수 있을까요?
일단 이즈 카르마를 해서 상대 bottom 되게 죽여놓겠다 이렇게 생각해가지고 뽑았는데 약간 조합이 산으로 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아, 네.
리신이 갑자기 얘기 나오고, 그래서 성우형도 리신 되게 자신 있어 하고 하니까 연습 과정에서 되게 많이 했었거든요. 그래서 리신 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랬군요. 요즘에 또 이즈리얼이 자주 나오지만 서폿으로는 탱서폿이 나오지 이 카르마가 잘 나오진 않잖아요. 오늘 이즈-카르마 조합이 나왔는데 이거는 뭐 미리 연습했던 조합일까요?
항상 카르마 자신 있어가지고 카르마 쓸 거 있으면 써서 연습했던 것 같습니다.
오늘 bottom 듀오였던 두 분의 활약이 역시나 눈부셨는데요. 아까 1세트 중반에 에이밍 선수가 펜타를 외치는 장면이 송출이 됐는데 그때 화면 보니까 켈린 선수는 바론 둥지 쪽에 빠져서 그냥 구경하고 계시더라고요. <laughs> 당시 상황 설명 좀 해주시죠.
그때 약간 어쨌든 제가 메이지 서폿이면 일단 뒤에서 쉴드만 주는 약간 그런 이미지가 있잖아요. 근데 앞에 먼저 가서 턴을 빨아주고 스킬 다 빼주면서 일단 최종도 피 스킬 다 빼주면서 턴 빨아주고 바론 뒤에서 구경했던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다 빨아주고 했다 그거죠.
네.
네.
아, 구경만 하지 않았다.
네네. 스킬 던지면서 스킬.
네.
네.
<laughs> 아쉽게도 quadra kill에서 끝나기는 했습니다. 네, 사실 1세트 POG를 받은 선수는 에이밍 선수였지만 켈린 선수가 초반에 상대 미드의 성장을 막아줬기 때문에 경기가 잘 풀리지 않았나 싶었는데요. 오늘 활약 마음에 드셨나요?
첫 번째 판 경우는 되게 마음에 들었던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혹시 10점 만점에 평가하신다면 몇 점 정도?
한 9점 정도 카르마, 네.
아, 오, 9점 정도요?
<laughs> 나온 것 같습니다. 네.
네. 디플러스 기아가 1세트만큼은 마치 강팀을 이렇게 척척 상대에 잡아냈던 것만큼 엄청난 경기력을 보여주셨는데 2세트에서는 유독 약한 모습을 좀 보여주셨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일단 상대 조합이 되게 팔기가 길고 poking 조합이었는데 되게 상대가 그 부분을 되게 잘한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네. 아.
많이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네.
Poking 조합 때문에 어려웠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네, 네.
이렇게 경기가 3세트로 이어졌는데요. 미드의 AD 챔피언인 트린다미어가 오랜만에 나왔습니다. 이 조합에 대해서 묻지 않을 수 없을 것 같은데요.
허수영이 갑자기 어느 날 자기가 트린을 해보겠다 이렇게 선언을 했었거든요.
네.
그래서 어떤 심경의 변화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갑자기 등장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laughs> 아, 네. 오늘 이 미드 활약 어때 보였나요?
정말 너무 잘해준 것 같습니다.
마음에 들었다라고.
네.
네. 이번 시즌 에이밍 선수가 더욱 각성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여기에 더불어서 켈린 선수도 성장한 모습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일각에서는 좀 롤도사화 됐다 이런 이야기도 나오고 있는데요. 베릴 선수와 비교하는 이런 말 들었을 때 어떠세요?
건희 형이 되게 잘한다고 생각하죠. 일단 렐 보법이 아예 다른다고 얘기 많이 듣잖아요.
네.
그래서 좋게 봐주셔서 좋긴 합니다. 네.
<laughs> 네, 좋습니다.
<laughs> 네. 네.
켈린 선수의 렐도 엄청나던데 자신 있으신가요?
네, 자신 있습니다. 근데 너무 아쉬워가지고 근데 자신 있습니다.
네. 다음에 더 완벽한 경기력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 디플러스 기아가 다음 주 목요일에 BNK POX와 맞붙습니다. 상대 서폿인 듀로 선수의 강점이 있다면 어떤 걸까요?
일단 솔랭 점수도 항상 높고 그리고 라인도 되게 준수하다고 생각해가지고 살짝 약점이라는 부분이 딱히 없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오늘도 마지막으로 정말 많은 팬분들께서 와주셨는데요. 팬분들께 사랑한다고 한마디 해주시죠.
사랑합니다, 팬분들. 네.
<laughs> 네, 감사하다고 이렇게 덧붙여서.
예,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laughs> 네.
네, 오늘 인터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디플러스 기아 켈린 선수 만나봤습니다.